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는 같은 옥신 서신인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과 더불어 귀중한 바울 서신으로서 고난 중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큰 기쁨을 가지고 살 것을 권면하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 장은 문안 인사와 함께 빌립보 교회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하고 있죠. 바울의 삶과 복음에 대한 비전, 빌립보 교회를 향한 권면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기 인사인데요. 바울은 당시의 편지 형식에 따라 발신자와 수신자와 인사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들인데 이 그리스도 예수가 공적인 칭호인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욱 경건한 느낌이 있고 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성도의 머리임을 나타내기 위해 그리고 그리스도가 신성 또는 부활하신 영원한 메시아를 강조하기 위함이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라는 명칭은 바울 초기의 서신들에서보다는 옥중 서신에 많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에 대해서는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얘기했습니다. 여기 바울은 어, 이방의 이름이고 사울은 회심전의 히브리 이름이죠. 그는 이방인의 사도, 어, 였으므로 바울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그가 다른 서신에서와 달리 빌립보에서는 사도라는 칭호를 쓰지 않는 것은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이 사도임을 조금도 의심치 않았을 뿐만 아니라 바울의 인격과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전적으로 믿고 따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들 중에서 가장 친밀하고 가장 모범적인 교회였는데 바울에 대해서는 로마서에서 설명했습니다. 디모데는 본서의 저자는 바울이고 디모데는 삼인칭으로 언급되고 있기 때문에 공동 저자는 아니고 그의 이름은 다른 서신들의 후에 발신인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이름이 언급되고 있는 것은 최초의 바울과 함께 빌립보 지방에서 전도를 하면서 빌립보 교회를 세웠을 뿐 아니라 그 후에도 빌립보 교회에 관심을 가져 보살폈으므로 그들의 일을 진심으로 걱정해줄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제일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해들었고 제이 차 여행 때 제자로 선택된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요 믿음 안에서 참아들이었다라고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평화가 나옵니다. 이러한 인사 형식은 바울의 초기 서신에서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헬라와 로마의 인사인 기쁨이나 풍성함에 해당하는 은혜와 히브리어 동양의 인사말처럼 평안, 즉 평화를 합하여 그리스도인의 풍요로운 축복의 인사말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은혜와 평화는 그리스도인이 얻은 구원의 내용과 일 장의 주제인 바울이 발견한 고난 가운데서의 승리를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죠. 은혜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값없이 베푸시는 사랑과 구원의 선물이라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평안은 은혜의 활동이 열매이며 결과로서 하나님과의 화목에서 오는 평화와 그리스도의 구속을 믿는 마음에서 오는 내적인 확신과 어, 초, 초자연적인 평온을 의미한다고 로마서 오 장 일 절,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평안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다인데 여기에서 성령이 언급되지 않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은혜와 평화가 임재하는 것은 곧 성령께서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은혜와 평화에 대해서는 로마서 일 장 칠 절을 참조해 주시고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 기쁨으로 기도합니다. 입니다. 기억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하는 모든 생각 때문에인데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모든 점에 대해입니다. 너희를 생각하는 모든 점에 대해 등으로 번역하지만 여기에서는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상 그 무렵 바울이 그들을 만나고 함께 일하기 시작한 지 십 년이 흘렀지만 그들에 대한 그의 사랑과 관심은 희미해지지 않고 언제나 그들을 생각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바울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빌립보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교회를 이루도록 역사하시고 그 결과로 나타난 교회 발전, 빌립보 감옥에서 구출되었던 일, 그동안 복음을 위해 교제하고 바울이 하는 사역에 물질로 후원한 일 등을 기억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 절에서 팔 절까지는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할 만큼 기쁨하다, 기쁨, 기뻐하다라는 단어가 적어도 열다섯 번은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뻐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시고 공급하시는 것으로 성령의 참된 열매임과 동시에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측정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지요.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에도 나옵니다. 바울은 네 가지 기쁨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기도의 기쁨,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한다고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감사한다는 기도를 드리고 있다인데 감사와 기도는 언제나 수레의 두 바퀴처럼 함께 병행하는 것이죠. 기도 없는 감사는 헛되고 감사 없는 기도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여기 기도합니다는 필요한 은사를 강력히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는 믿는 자들 가운데서 그 어느 한 사람도 빠뜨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지 기도하였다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지만 기쁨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함으로써 그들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고 있죠. 주의 종이 기쁨으로 기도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는 교회는 복된 교회다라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참의 기쁨, 첫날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인데요. 동참에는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인의 서로 간의 교제고, 둘째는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 또는 성령과의 교제고, 세 번째는 소유물을 서로 나누어 가지는 것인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여기에서 빌립보 교인들이 그리스도와 교인들 사이에 강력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과 그들이 바울의 전도 사업에 동참하여 물심양면으로 지금까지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후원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바울이 감사하고 기쁨으로 기도하는 이유이기 때문인데요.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문자적으로 복음을 위하여인데 여기에서는 그들이 복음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확신에서 오는 기쁨인데 여러분 가운데서 선한 일을 나는 확신합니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어 구원을 받고 새 사람을 창조하는 선한 일을 시작하셨으며 그 결과 그들은 바울의 복음 사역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선한 일을 중단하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이 심판받고 만물이 회복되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빌립보 성도들을 완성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심판 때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확신했는데 완료형은 바울이 일찍이 확고한 신념을 갖게 되었으며 아직도 그것이 사실임을 확신한다는 것을 나타내는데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선한 일을 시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 때 온전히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임을 확신하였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빌립보 교인들은 간직하는 기쁨, 내가 쇠사슬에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라고 칠 절에 나오는데 이처럼 생각하는 것에서 생각하는 것은 단순히 지적으로 생각하는 이상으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마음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처음부터 바울과 밀접한 인연을 맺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였다고 하죠. 바울이 그들에게서 선한 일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구체적인 이유는 쇠사슬에 매여 있을 때 그들이 에바브로디도와 금전적인 선물을 보냈으므로 바울의 고난에 동참하려고 했고 또한 복음을 옹호하고 확증할 여러 증거를 가지고 진리의 복음을 적극적으로 확증하는 것인데 바울과 함께 고난과 전도 은행에 은혜에 동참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은혜에 동참했으므로는 은혜에 동참한 자들이며 이것은 하나님 은혜에 착한 일에 의해 이 세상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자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여러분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인데 여러분이 나로 여러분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입니다. 심정이 나옵니다. 인체의 내장, 특히 심장, 배, 간 등으로를 가리키는데 헬라인들은 사람의 감정이나 애정, 근심, 긍휼, 사랑들과 같은 마음자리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열정적이고 긍휼에 가득한 사랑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와의 완전 합의를 말해주는데 그리스도는 바울의 생활의 근원이었고 사랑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바울의 마음이 되었으며 바울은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할 수 있었죠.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은 바울이 얼마나 깊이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하는지를 잘 아시고 친히 증언해 주신다고 로마서 일 장 구 절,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삼 절에는 나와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지금까지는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렸고 이제는 그들을 위해 간청하는 기도를 구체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간절히 보고 싶었지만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볼 수 없었고 다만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구 절에는 사랑이 참된 지식과 온전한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되기를 기도한다입니다. 이 사랑은 맹목적인 사랑이나 에로스나 필리아와 같은 감정적 조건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영적인 본질이 무엇인지를 아는 경험적인 지식과 도덕적인 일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온전한 통찰력을 갖춘 사랑인데 이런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참으로 사랑할수록 악에서 떠나게 되고 그의 뜻과 요구에 더욱 민감하게 될 뿐만 아니라 매일 깊은 지식으로 인도되고 복종하는 마음을 더욱 증가시키게 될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였습니다라고 십 절에 나오는데 좋은 것은 본질이 다르다, 뛰어나다, 약한 것에 대해서 좋은 것 또는 좋은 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분별할 수 있게는 곧 전에서는 금속이나 화폐, 순도나 진위 여부를 조사할 때 쓰는 용어로 신약에서는 시험하다, 증명하다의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가장 좋은 것은 영적으로 성숙하고 지식과 통찰력이 더해진 사랑을 통해 올바르고 온전하게 분별할 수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가치 판단 감각을 잃어버리고 양심까지도 마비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무엇이 좋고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날까지 순결하고 흠없이 살기를 기도하였다인데 이 순결하고는 옷감의 흠 같은 것이 햇빛에 비추어 조사하는 것을 의미하고 그들이 이기심이나 죄나 세상적인 기준에 의해 더럽혀지지 않고 순결한 생활을 추구하는 순수한 동기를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는 의의 열매를 가득히 맺게 되기를 기도한다라고 십일 절에 나오죠. 이것은 앞서 기도했던 그들의 사랑과 분별력과 허물없이 되는 것을 함께 총괄적으로 요약한 기도입니다. 앞에 순결하고 흠없이가 소극적인 거라면 의의 열매는 여기에서 표시된 의의 율법을 통해 오는 의로와는 대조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는 의로 되어 있습니다. 의의 열매는 율법을 지킴으로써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한 가운데 그리스도에 의해 믿음의 결과로서 선한 도덕적 행위의 열매를 맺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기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 의의 열매가 풍성히 맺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찬양을 드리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궁극적으로 지탱해야 할 목적이기도 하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